마테오 복음 7장 21절 24절에서 27절에 나오는 표현입니다. 어, 복음서를 매일 읽다 보니까 전에도 말씀드린 건데 매일 미사에 참석하시는 어른들은 이미 아실 것 같은데 저는 부끄럽게도 이렇게 매일 미사 복음을 들여다 본지 지금 1년 반 그것도 이거 녹음 시작하면서 여러분하고 음, 함께 음. 보게 돼서 시작된 거라 사실은 잘 모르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보니까 항상 나왔던 부분들이 또 반복해서 나오더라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 부분도 정확하게 21절 그리고 24절에서 27절 이 부분을 저희가 1년 안에 한번 읽은 적이 있습니다. 그래서 표현도 역시 같은 표현입니다. 표현 보시겠습니다. 반시 네, 반시 반석이고요. 탄타, 탄타, 무너지다 라는 뜻인데요. 일성이 이렇게 연속해서 나오는 단어의 경우 음성 실험을 진행을 해보면 어, 인간의 언어는, 자연 언어는 이, 억양 내림이라는 현상이 있습니다. 그래서 뒷부분에 있는 소리의 높이가 앞부분보다 조금 떨어져요. 그래서 탄타 이렇게 둘이 똑같은 음높이일 것 같지만 실은 그렇지 않고 탄타 이렇게 조금 떨어집니다. 원어민 선생님들 발음 들어보시면 그런 부분들 캐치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유메 유메 위하면 어리석을 우자잖아요. 그래서 우공이천, 우공이산이라는 그 사자성어가 있는데 그 우공이라고 할때이 위를 씁니다. 산을 옮기고자 했던 그 노인의 고사, 산을 옮기고자 했던 그 노인의 또 감동에서 상제가 그 힘이 센 장사들을 보내서 그 노인의 집 앞의 산을 옮겨 준다는 사자성어가 있는데요. 그때 그 얘기에 나타나는 노인의 이름이 위공이겁니다. 이 글자를 씁니다. 그 뒤에다가 그 남자를 일컬을 때 존칭해서 붙이는 공이라는 표현을 쓰는데요. 그때 쓰는 우 자고요. 어리석다라는 뜻입니다. 위매 어리석다. 찬 참 비참하다란 뜻이네요. 성서 같이 한번 들어보시겠습니다. "不是凡向我說主啊,主啊的人,就能進天國,而是那稱行我在天父旨意的人,才能進天國." Not everyone who says to me, "Lord, Lord," will enter the kingdom of heaven, but the one who does the will of my heavenly Father 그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나에게 주님 주님 한다고 모두 하늘나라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다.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을 실행하는 이라야 들어간다. 些的就好像一个聪明人把自己的房屋建在石上 so then anyone who hears these words of mine and acts accordingly is like a wise man who built his house on rock 그러므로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는 이는 모두 자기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슬기로운 사람과 같을 것이다 위리 수총 풍추 희계나 좌방우 타 빙부 탄타 因为基主是建在磐石上 the rain poured The rivers flooded and the wind blew and struck that house, but it did not collapse because it was built on rock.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들이닥 들이쳤지만 무너지지 않았다. 단석 위에 세워졌기 때문이다. f a l i 这些 l e bit of a little b 把自己 f a l 建在 But anyone who hears these words of mine and does not act accordingly is like a fool who built his house on sand. 그러나 나의 이 말을 듣고 실행하지 않는 자는 모두 자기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과 같다. 雨, 린, 쇠, 총, 풍, 쇠, 시, 지, 나, 조, 황, 우 타, 지, 요, 탄, 타, 러 제, 탄, 타, 더, 흔, The rain poured The rivers flooded and the wind blew and struck that house. It collapsed, and what a terrible fall that was. 비가 내려 강물이 밀려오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휘몰아치자 무너져버렸다. 완전히 무너지고 말았다.